안녕하십니까. 교장입니다. 오늘은 춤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배웠는데 잘 안 돼갖고 다시 또 배우시려고 그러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춤을 배우러 가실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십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춤을 배웠어도 잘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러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실패율이 한 50%도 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배우는 분들은 아주 쉽게 생각하고 그냥 덤비십니다. 물론 아주 어렵지도 않습니다. 세월이 가서 그냥 배우면서 세월이 가면 다 배워져요. 누구든지. 그런데 좀 까다롭다는 것입니다. 이 까다로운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좋은 선생님을 찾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춤을 배웠으나 잘하는 분보다는 못하는 분이 훨씬 많습니다. 몇 배 더 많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요, 전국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레슨하는 방식이 모두 다 틀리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분이 별로 없으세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론을 접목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 레슨하시는 분들은 잘하십니다. 근데 이론이 없이 그냥 가르치는 분들은 배워도 잘 안 됩니다. 이게 까다롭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가셔야 되는데 본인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춤을 배우러 갈 때 집하고 가까운 데든지 아니면은 직장하고 가까운 데, 본인이 다니기 좋은 데를 그냥 선택해서 가십니다. 왜? 우리나라 춤이 다 똑같은 건 줄 알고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춤은 누구한테 배웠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디서 배웠냐가 아니라 누구한테 배웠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콜라텍이나 이런 데 가시든지 아니면은 주위에 춤 좀 할 줄 아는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남자분들은 보통 두세 번 정도는 다 배우셨습니다. 한 군데서 배우고 안 돼가지고 실패하고 또 다른 데 가서 배우고 실패하고 또 다른 데 가고 이렇게 갖고서는 여러 번을 실패하시고 배우시는 겁니다. 그건 왜 이렇게 실패하느냐? 이론이 없는 공부를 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 하면은 많은 분들한테 물어보고 또 유튜브나 이런 데도 좀 보시고 그리고 거기도 또 한번 가보고 또 가서 거기서 그냥 보고만 있다 오지 말고 거기서 배우는 학생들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이렇게 빨리 선택하시지 말고 좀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내키는 대로 그냥 가버리시면 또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교 댄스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춤을 배우시는 분들은 보통 선생님들, 본인의 선생님들, 스승님이 춤을 추는 것을 보시고 그것을 따라서 흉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지금 내가 배우고 있는 그 선생님이 춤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 선생님이 고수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수가 아니고 중급 선생님이나 상급 선생님을 만나서 배우시면, 예를 들어서 그분한테 배워서 내가 그분의 반만 따라간다 그러면 하수입니다. 고수 선생님을 만나서 그분의 반만 따라가도 상급입니다. 그럼 나가서 잘 노시겠죠. 근데 선생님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초보자분들은 모르시잖아요. 어디 좋은 선생님이 계시는지. 그렇기 때문에 많이 물어보고 많이 가보고 정보도 많이 듣고 그러고 난 다음에 배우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좋은 데 가서 배우는지 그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배우실 스텝은 여성 제자리 돌리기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제자리에서 1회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왼손으로 바꿔 잡습니다. 여성을 돌릴 때는 왼손으로 돌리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셋 뒤로 물렀을 때 오른손으로 당겨서 손을 놓으면은 여성이 돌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가서 놓으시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평균적으로 손을 여성을 돌릴 때 보면 이렇게 쳐주는 분들이 대부분이 많습니다. 이렇게 쳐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쳐주게 되면은 여성도 불편하고 그리고 사각으로 갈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똑바로 똑바로 앞으로 당겨서 놓으면 여성이 앞으로 세 발 나왔다 뒤로 세 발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겨서 놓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 여성이 제일 편하게 돌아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하나, 둘은 옆으로 가도 됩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다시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요. 앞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가도 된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자리 돌리기 제일 쉬운 거 다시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실 스텝은 제자리 돌리기를 오른손으로 하면서 2회전 돌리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을 할 때 손을 들어서 셋, 넷 하고 다섯 나갈 때 위에서 살짝 한번 당겨줍니다. 다섯, 여섯 하고 왼발부터 하나, 둘 걷고 사이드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오른손과 오른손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당겨서 셋, 넷, 다섯, 여섯 당기고 그 다음에 두 발을 나간 다음에 예, 옆으로 갔습니다. 예, 두 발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배우실 스텝은 사람들이 제일 배우고 싶어하는 스텝, 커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근데 커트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차 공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번 시간에 여기에서는 커트의 기본기, 즉 쉬운 기본기를 가지고 그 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왼손으로 여성 오른손을 잡고 오른손은 왼손을 잡고 스타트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오른손을 놓게 됐죠. 자꾸 이제 왼손을 가지고 다시 하나, 둘을 뛰고 여성을 돌리는데, 당겨서 돌리는데 손을 놓지 않습니다. 그냥 잡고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나와서 발을 붙일 때 어깨를 잡아서 못 돌아가게 해줍니다. 그러면 여성이 다시 뒤로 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2회 정도를 해주고 뒤로 셋, 넷을 갈 때 손을 당겨서 놓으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반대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된 것입니다. 다시요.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번에 보실 스텝은 여성 제자리 돌리기 스텝인데, 우리가 춤을 추다 보면 항상 남성 오른손이 여성 오른손을 잡고 있게 됩니다. 왼손으로 잡고 있는 것은 드물어요. 그리고 항상 오른손으로 오른손을 잡고 있는 게 80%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자리 돌리기를 할 때는 이 오른손으로 잡고 있을 때는 이렇게 손을 들어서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성을. 그리고 손을 놔서 돌릴 수가 없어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럴 때 돌리는 스텝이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하나, 둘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을 옆으로 갈 때, 하나, 둘을 갈 때 왼손이 이 지금 잡고 있는 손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세웁니다. 그리고 뒤로 물러서면서 이 손으로 툭 쳐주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앉아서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보실 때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 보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올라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보실 스텝은 사바 커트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커트입니다. 커트의 기본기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돌려주고 뒤로 갔다 나오면서 다섯, 여섯에서 여성 돌아가는 왼손을 오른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돌아가지 못하게 잡고 오른쪽으로 당겨서 반대쪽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하고 남성은 반대로 돌아왔습니다. 반대로 가서 하나, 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왼손으로 여성이 반대로 돌아갈 때 오른쪽 손을 왼손으로 잡았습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발을 가서 붙이면서 셋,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4박 컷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손을 당겨서 놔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앞쪽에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커트 4박이 끝났습니다.